하는 거예요. 자, 문재인의 봐요. 종전선언 평화협정 돈을 안보 전략서에 삭제! 박수! 이게 최고 우리 응답 아닙니까? 종전선언 평화협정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가 지금 언제부터 외쳤습니까? 종전선언 평화협정 이제 결국 삭제했습니다. 윤정부 새 안보 전략 나왔다. 할렐루야. 만세. 대한민국 만세. 이건 전광훈 목사님이 다 해놓은 거요. 해놓은 건데 이제 정부에서도 안보 전략서에 이렇게 여러분들 명시를 했다는 거예요. 야, 이거 정말 눈물 나지 않습니까? 눈물 나죠? 통합측, 합동측 똑바로 들어. 종전선언 평화협정은 없어! 삭제! 목사들이 돼가지고 말이야, 전쟁 없이 평화하자 있다고 소리 하다가 그게 좋은 말 같지만 그게 당하는 말이고 그게 여러분들 진짜 속임수란 말이야. 어? 평화 쇼하는 겁니다. 이러면 여러분 솔직히 그러잖아요. 아무 걱정 없고 싸울 일도 없어. 평화 평화 하면은 사람이 마음도 평화롭고요. 투쟁력이 없어지고요. 사람은 다 그래요. 나도 바른 말 고운 말만 하면은요 이게 방송이 안 돼. 투쟁력 있고 전투적으로 가야 이게 방송이 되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 앉아가지고 뭐 착한 소리만 하고 뭐 지금 바른 말 고운 말만 하냐 지금? 맞잖아. 아마 지금 통합측 아주 진짜 전광훈 목사님 살려주니까 감사한 중도 모르고 말이야. 광화문도 안 나와. 통합측 총회장 뭐 하는 거요? 당신들 말이야 공문 다 발송했었잖아. 종전선언 평화협정 대통령까지 이제 새로운 정부의 새 안보 전략서까지 나왔잖아. 종전선언 평화협정 삭제했다고. 오늘 광화문 보고 어저께 광화문 보시고 자 이런 실적을 냈는데 어떻게 전광훈 목사님 향해 공격하는 미친 인간들이 어딨어? 국민의힘 적바 똑바로 들어. 이거 광화문이 아니었으면 누가 했어? 종전선언 계속 반대하고 목숨 걸고 목사님 미국까지 가셔가지고 상원의원 만나가지고 종전선언 하면 안 된다 목숨 걸고 외친 분이 누구냐고! 당신들 가만히 열중쉬하고 있을 때 누가 외쳤냐고! 목숨 걸고 누가 외쳤냐고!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안보 전략서에 종전선언 평화협정 삭제!
한국 교회 한교총까지 다 여기 먹혀 들어갔었다니까. 이인영한테. 에? 종전선언 평화협정 하자고. 아, 공문까지 여러분 발송하고 우리가 얼마나 확실히 더 얘기합니까? 에? 목사들 지금 정신 차려 인간들아. 전광훈 목사님 말 감사한 줄 알아. 이렇게 안 했으면은 당신들 지금 나라 갖다 만약 이재명이가 대통령이었으면은 정홍원 국무총리 얘기 몰라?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때 문재인 말이야 주사파 이론 배운 집단이라고 안 했어요? 이것들 싹쓸이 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그러면 대형교회 이 정도면은, 이 정도 대통령이 결단했으면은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뭐 중도가 어디 있습니까? 정치입니까 이게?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 한국교회가 죽느냐 사느냐 이런 상황이지. 나더라 목소리 줄이라고 하지 말아요. 목소리 약한 사람은 오히려 나한테 본받고 목소리를 높여요. 높여. 강해져야 돼 지금. 무슨 우물딱주물딱 하지 말고 확실하게 우린 선을 그어야 돼 지금은. 자, 그 다음에.